자, 메가엠디라는 종목 한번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기 대선과 관련된 시나리오가 구체적으로 성립된 것은 이날이죠, 이날. 여기 여기 사월 사일 금요일. 사월 사일 금요일. 왜 그렇죠? 메가엠디 예. 일자리와 관련된 일자리와 관련된 정책 테마주다. 정치 테마주 아니고 정책 테마주입니다. 정책 테마주다라고 하는 것은 음, 선거 시즌만 되면은 좀 더 안정적이다라고 하면서 접근합니다. 이유가 뭐다? 어, 야당이든 여당이든 특정 정치 후보 누구건 간에 막론하고 정책과 관련된, 그 안에서도 좀 보편적인 정책이 있죠. 뭐 일자리, 저출산, 이와 관련된 재료들, 정말 구체적으로 대두되는 사회 문제와 관련 있는 정책들은 어느 당, 어느 후보를 막론하고 뜰 수밖에 없겠죠. 이와 관련된 에, 내용들을 발표할 거니까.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메가엠디라는 종목을 공략했고요. 맛 좋은 수익률을 에, 칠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잡아냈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우리가 언제 공략했죠? 메가엠디 이 종목. 이 종목 우리가 사월 칠일 월요일날 시초가에 공략해서 수익 만들어냈습니다. 시초가에 어, 시초가 여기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대략 한 이 정도 칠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잡아먹은 종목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저는 다시 주목해야 된다, 다시 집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아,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뭐냐? 윗꼬리 아랫꼬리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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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염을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수염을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한번 한번 기술적으로 레벨업 한 다음에 여기 박스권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단기 이평 윗단의 가격을 형성했다라는 점. 그러면서 어, 다들 지금 같이 보고 있는 내용인데 외인의 수급이 화, 수, 목 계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노려봤을 때, 아, 메가엠디 지금이 다시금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는 자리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우리가 이 종목을 공략하게 되면은 음, 적어도 두 자릿수 이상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관점과 접근 자체는 너무 좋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챙겨냈다라고 볼 수 있고, 추가적인 수익을 노려볼 예정이에요. 특히나 이 메가엠디라는 종목, 일자리와 관련된 정책 테마주기 때문에 선거철이다라고 하는 이 재료 안에서, 이 모멘텀 안에서 조금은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고 조금은 안정적으로 수익률을 챙겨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아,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다시 한번 공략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략하고 어, 수익 만들어 낼 거고요. 어느 타점에서 매수해서 어떻게 요리해 나갈지는 텔레그램 공간에 입장하신 분들께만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메가엠디라는 종목으로 월요일 같이 매매해서 같이 시초가에 공략했죠. 같이 매매해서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이 메가엠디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가지고 가고 싶다, 챙겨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오시라, 아, 텔레그램 공간 오셔가지고 체크리스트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매수 타점 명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엠디라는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추가적인 수익을 원한다, 나도 추가적으로 공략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공간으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